한국 교회가 빠른 속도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에서만 한 해 20곳이 넘는 교회가 문을 닫았는데요. 이런 위기 속에서 두 개 이상의 교회가 하나로 통합하는 교회 합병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절차 하나라도 어길 경우 심각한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도 필요합니다. 이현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6일 예장통합 제110회 동반목회 지원위원회 정책협의회에서 교회 합병 매뉴얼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합병 매뉴얼은 제107회기 소위원회를 예장통합에서 구성한 이후 109회기에 체계를 갖췄고 110회기에 들어 구체화했습니다. 매뉴얼에 따르면 합병 과정은 대상 교회를 선정하는 사전준비 단계, 합의서를 작성하고 공동의회에서 재적 과반수 출석과 출석자 3분의 2 이상 찬성으로 의결하는 결의 단계, 행정처리와 부동산 등기 등을 완료하고 통합 예배를 통해 안착을 도모하는 안정화 단계로 이뤄집니다. 예장통합 동반목회 지원위원회는 총회 차원에서 미자립교회를 행정적, 재정적으로 지원한 기구로 지난 19년간 약 2,800억 원 예산을 투입하며 교단 내 공조대성 가치를 실천한 부서로 평가돼 왔습니다. 자립 지원을 우선해온 부서가 합병을 전면에 내세운 건 흩어진 사역 지원을 결집해 복음의 거점을 지키면서 작은 교회의 실질적인 자생력을 확보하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150억, 많게는 167억 가까이가 우리 동반목회지원위원회를 통하여 69개 노회에 지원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한 재정적 배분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증명하는 작은 교회가 사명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도록 집행하는 희망의 사역이다.
예장통합총회 교인수는 2024년 말 기준 약 219만 명, 1년 전보다 1만 7천여 명이나 줄었습니다. 같은 기간 24개 교회가 탈퇴나 폐쇄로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한국교회가 직면한 교회 소멸 위기가 수치로 확인되는 대목입니다.
때에 정말 이 사업을
교회 합병 논의의 배경에는 교회 수 감소 위기를 폐쇄나 축소가 아닌 재구성 관점으로 해석하자는 인식이 깔려 있습니다.
3년 주기마다 교인 수가 크게 줄고 있는데, 그리고 자립 대상교회는 점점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작은 교회가 정말 살아남지 않으면 우리 한국 교회 미래가 없기 때문에, 상생해야 되기 때문에, 공존해야 되기 때문에 통합적 목회 지원으로 가야 된다라는.
교회 합병 과정에선 무엇보다 법적 절차가 중요할 전망입니다. 가장 큰 위험은 절차적 하자입니다. 만약 공동의회 찬성 인원이 법적 정족수에 단 한 명이라도 미달한 채 소송에 휘말릴 경우 합병 예배를 드린 뒤라도 법원으로부터 합병 무효 판결을 받아 조직이 통째로 공중분해될 수 있습니다.
리더십의 충돌도 넘어야 할 산입니다. 특히 담임 목사 은퇴 시기에 맞춰 합병을 서두를 경우 통합당회 구성 과정에서 기존 장로들과 새 담임 목사 간의 주도권 갈등이 불거지며 재산권 분쟁이란 진흙탕 싸움으로 번질 우려가 큽니다. 행정적 미숙함이 부르는 고립도 문제입니다. 노회의 지도를 받지 않고 임의로 합병을 강행했다가 사후 승인을 거절당할 경우 교인들이 하루아침에 교단 내 소속을 잃고 무소속 신분이 되는 행정 혼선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통합총회 동반목회지원위원회는 이런 혼선을 막기 위해 교회 합병을 재정 해법이 아닌 본질 회복을 위한 건강한 통합 과정으로 규정하며 하나님의 선교 최우선, 절차의 투명성, 상호 존중, 역사 계승의 4원칙을 제시했습니다. 합병 이후 최대 3년간 재정 지원을 해 안착을 돕는 방안도 합병 매뉴얼에 포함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나가실 때 늘 기도하면서 만나셔서 귀한 선물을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지난 19년간 교단 공조의 가치를 이어온 예장통합 동반목회지원위원회. 교회 합병을 작은 교회 대안으로 제시한 가운데 취지만큼이나 정확한 법리와 절차에 대한 건강한 이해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이현지입니다.